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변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존재하는 것은 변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동물의 세계나 아니면 식물의 세계나 사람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존재하는 모든 것은 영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변하고 있고 변해 왔습니다. 그 시간과 그 세계 속에서 변화하는 그 순간 속에 얻는 것도 있지만 잃는 것도 부지기수로 많다는 사실입니다. 기독교 2000년의 역사, 짧게는 한국교회 130년의 역사 속에서 과거의 모습과 현재의 모습을 냉정하게 우리가 돌아보면 분명 변화했습니다. 그리고 부흥했고 성장했고 발전되어 왔습니다. 예루살렘 그 작은 도성에서 시작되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출발은 얼마나 초라하고 얼마나 작게 시작했습니까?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겨자씨 한 알만한 것처럼 믿음이 시작이 되어졌고 복음은 그렇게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2000년이 넘은 오늘의 기독교 역사는 전 세계 여러분 아직 소수의 미전도 종족이 있지만 그러나 세계 어느 국가이든지 기독교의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민족이 없을 정도로 기독교는 이렇게 발전해왔고 성장해왔고 부흥해왔습니다. 한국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130년 전에 이 땅에 복음이 처음 들어오게 되어질 때 그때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그 이전에 한국 가톨릭이 들어올 때 여러분 대원군의 쇄국 정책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려야 됐고 희생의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존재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렇게 연약한 복음으로 이 땅에 들어왔지만 이제 개신교 선교 130년의 역사를 돌아보게 되어지면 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 여러분 10위권 안에 우리 한국 교회가 무려 5개 교회가 포함되어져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그야말로 기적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2000년의 기독교 역사를 가지고 있는 유럽의 여러분 교회를 모두 통틀어서 비교해보게 되어지면 한국 교회, 개신교의 부흥과 발전은 상상도 못할 하나님의 기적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놀라운 변화와 부흥을 가져온 교회의 역사 가운데 오늘 냉정하게 뒤를 돌아보면서 사회적 위치는 과연 어떠할까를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분명 부흥되어졌고 우리는 분명 변화되어졌고 발전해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현재에 있어서 한국 교회에 대한 위상이 사회로부터 여러분 받는 평가는 그야말로 냉랭하기 그지없습니다. 사회로부터 냉대를 받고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관심 밖으로 밀려나고 있는 오늘의 한국 교회를 우리가 진단하고 평가해 본다고 한다면 우리는 분명 얻은 것도 많지만 잃은 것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잃어서는 안 될, 잊어서는 안 될 것을 잃어버리고 잊었기 때문에 오늘날 한국교회는 이렇게 세상으로부터 냉대 속에 자꾸 추락하고 있고 사람들의 관심 밖으로 밀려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결국 교회가 사회적인 위치에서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뜻이고 교회가 지금까지 바로 서지 못한 결과입니다. 교회가 바로 서지 못했다고 하는 이야기는 교회의 미래가 희박하다는 이야기고 지금 우리가 바로 세우지 않는다면 머지않아 한국교회는 종말에 치달을 수밖에 없는 결과를 낳을 뿐이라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이한 금년해에 정말로 마틴 루터의 그 개혁 정신과 그의 신앙을 본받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성경이 교회에 다시 회복이 되어지고 다시 세워져야 교회가 교회다워질 줄로 믿습니다. 역대하 33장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 가운데 그 유명한 히스기야 왕과 그리고 그 아들 므낫세의 이야기가 간략하게 잠깐 등장합니다. 아버지 히스기야 임금, 우리 잘 알지요? 죽을 병에 걸려서 생명이 타서 하나님 앞에 벽을 향하여 기도하였더니 15년이나 생명을 연장시켜 주었다고 하는 그 유명한 주인공 히스기야 임금. 그 아들이 므낫세입니다. 이 부자의 이야기가 잠깐 등장을 하는데 여기 역대하를 기록한 기자는 히스기야 임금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는 그 당시에 종교개혁가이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고을고을에다가 우상을 숭배하는 신전을 지어놓고 산당을 지어놓고 백성들이 거기 가서 경배를 하고 제물을 드리고 복을 빌고 영적으로 완전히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그때에 바로 이 히스기야 임금이 왕이 되어서 왕위에 등극하고 왕위에 올라서 제일 첫 번째로 한 것이 바로 이 종교개혁 정신이었어요. 우상을 다 부수고 산당들을 다 헐어버리고, 할렐루야, 거기에 하나님의 제단을 쌓으면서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을 부르짖고 여호와께로 돌아가라고 믿음을 회복하라고 부르짖었던 임금이 바로 히스기야 임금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생명이 다하였을 때 하나님 앞에 내가 아직도 백성을 위하여 내가 나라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으니 내가 지금 갈 수는 없으니 나에게 생명을 연장시켜달라고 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셨던 거 아니겠습니까? 잘 먹고 잘 놀고 잘 살아보겠다고, 내가 지금 죽는 건 억울해서 못 죽는다고, 세상에서 그저 먹고 즐기고 수명을 연명을 더 하기 위해서 살려달라고 하는 그 기도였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아마 거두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깨우치고 그들을 바로 세워야 하겠기에 내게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민족을 다시 깨우고 백성을 다시 세워놓았더니 아버지 히스기야가 죽고 난 뒤에 그 뒤를 이어서 아들 므낫세가 왕이 되었습니다. 기가 막힌 노릇은 아들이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아버지의 그 업적을 이어간 것이 아니라 아들 므낫세가 다시 백성들을 타락시켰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신전을 헐어버렸는데 아들 므낫세는 다시 그 신전을 짓게 되어지고, 아버지는 백성들에게 우상을 섬기고 잘못된 신앙을 바로 잡고 백성을 영적으로 세워놓았더니 아들 므낫세는 그 백성들을 다시 영적으로 타락하게 만들더라, 그런 말이죠. 루터의 종교개혁 정신, 루터는 오직 믿음, 오직 말씀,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그렇게 외쳤던 분입니다.
루터의 교회론을 보게 되어지면 루터가 생각하는 교회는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아까 여러분 화면을 통해서 봤죠? 루터의 그 회심교회 성 아우구스티누스 그 수도원 한 벽에 동판으로 이렇게 루터의 이야기를 적어놓은 그 동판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루터가 다녀간 그 교회입니다. 루터가 방문했었던 그 해를 기념하는 교회입니다. 이렇게 써놓고 그 밑에다가 루터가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그대로 거기에 동판에 새겨놨어요. 루터는 교회를 이렇게 봤습니다. 교회의 참된 보석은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에 대한 영원한 거룩한 복음뿐이다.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요, 교회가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가 되려면 교회는 뭐만 있어야 되느냐? 복음만 있어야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만 있어야 교회가 교회 되어지는 것이다. 이런 말씀이었어요. 루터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강하게 했을까요? 조금 전에 여러분 루터가 사제 서품을 받은 그 교회 보셨지요? 얼마나 웅장하고 얼마나 여러분 화려하고 얼마나 웅대합니까? 거대하고 웅장합니까? 그렇게 그 당시에 성전을 치중하고 치장하고 성전의 외형적인 것을 세력을 여러분 키워나가는 데만 그때 정신들이 다 팔려 있었다 그런 말이죠. 성전 내부 안에 들어가 보면 말이죠, 이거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그래서 루터는 그것이 비성서적이라고 하는 것을 외치면서 교회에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있으면 되는 것이다. 그것을 강조하고 그것을 외쳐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에 복음이 상실이 되어진다면 그것은 교회의 생명을 잃어버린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강도 만난 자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가난하고 배고픈 자의 이웃이 되어주지 못하고 어려운 이웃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지 못하고 권위주의와 물량주의에 빠져버린다고 한다면 그것은 결코 교회라고 볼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워가는 것이 교회의 본래의 사명이고 교회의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권위주의와 물량주의에 빠지게 되어진다고 한다면 결국 사람들은 스스로 자기가 판 무덤 속에 빠져들고 자기가 놓은 족쇄에 걸려들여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고 해결해 나갈 수 없게 될 뿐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빙자한 사기꾼들이 여러분 교회 역사 속에 얼마나 많았습니까? 하나님을 빙자한 여러분 이기주의 집단과 사기꾼과 같은 이 잡다한 집단들이 얼마나 많았느냐 그런 말이죠. 교회가 역사 속에 상업주의에 빠지게 되어지고 인간의 욕망만 들끓는 그러한 역사, 그러한 시간들을 맞이하게 된다고 한다면 교회는 교회로서의 생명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되어져야 되고 교회는 항상 갱신해야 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교회를 개혁하고 교회를 갱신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성전을 깨끗이 하라고 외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 절기를 맞이해서 예수님께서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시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하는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양을 팔고 송아지를 팔고 비둘기를 팔고 돈을 바꾸어 주고 성전 안이 완전히 장사꾼들의 소굴이 되어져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은 통탄해 하시면서 비둘기 파는 상을 뒤엎고 돈을 바꾸어 주는 상을 뒤엎으면서 그 장사치들을 교회에서 내몰으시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누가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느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우리가 여러분 교회는 항상 개혁하고 교회는 항상 갱신해야 된다고 하는 이 말씀은 바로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세속적이고 세상적이고 물량주의에 빠지고 인간들의 권위주의에 의해서 세력 집단과 이기주의적인 집단으로 교회가 형성이 되어지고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어서 누구든지 교회에 여러분 일원이 되어지고 공동체의 소속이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뜻인 줄로 믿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가 멸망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비성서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그 교회에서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그 웅장한 그 1000년이 넘는 로마 카톨릭 교회가 한순간에 여러분 주저앉고 멸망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개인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믿음의 표대와 믿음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다른 곳에 신앙의 기준을 둔다고 한다면 말씀이 없는 성도는 주님께서 말씀을 하신 대로 바람이 불고 장수가 나면 쉽게 무너지고 쉽게 자빠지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이나 교회 모두가 다 말씀 위에 든든히 서 가게 되어질 때에 견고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박국 2장 2절 하박국 선지자도 오늘 말씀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어찌하여 세상에 악한 자가 형통하며 불의한 자가 저렇게 강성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저토록 눈물을 흘리는데 어찌 악한 자는 형통하고 불의한 자들은 저렇게 강성해 가는 겁니까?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언제까지 이 악한 자들과 불의한 자들이 강성한 겁니까? 그렇게 질문하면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얼마나 답답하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겠냐 그런 말이죠. 선하게 살고 믿음대로 살고 신앙으로 사는 사람은 넘어지고 쓰러지고 고난을 당하고 낙심하고 그러는데 악한 자들은 잘 살고 불의한 자들은 일사천리고 만사형통하고, 하나님 도대체 이게 왜 이러야 하는 겁니까? 언제까지 이런 시대가 지속되어질 겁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하박국 선지자에게 응답해 주신 말씀이 바로 하박국 2장 2절 3절 말씀인 거예요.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뭐예요? 또박또박 정확하게 확실하게 받아 기록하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교만하고 자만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 자신들을 늘 경종하고 늘 채찍하고 늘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들을 복종해야 합니다. 내가 교만하고 교회가 교만에 빠져서 물량주의에 휩쓸리고 인간 인본주의에 빠져서 교회를 부흥시키고 교회를 성장시켜 나간다고 한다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는 곳이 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과는 관계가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개인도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고 주여, 내가 약합니다. 내가 나약합니다. 내가 부족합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함을 덜어주시는 것이고 우리의 모자람을 채워주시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교만하고 거만해서 내가 자신감을 갖고 자만에 빠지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도움이 그에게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흥하고 성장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이 인본주의에 빠져서 사람이 중심이 되어지는 교회가 되어진다고 한다면 그 교회는 하나님이 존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겸손히 낮아서 하나님의 분부하심과 하나님의 준엄하신 말씀을 따라 섬겨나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긍휼 아래 놓여지게 되어질 때 그가 하나님의 감동함을 입게 되어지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그가 하나님의 큰 일꾼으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루터의 생애와 루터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이제 500년의 세월이 지났지만 그러나 교회는 끊임없이 지금도 변화하고 또 개혁되어져야 할 것들이 우리에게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게으르지 않고 무책임하지 않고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들에게 건강한 교회를 물려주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우리도 새롭게 개혁하고 변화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